이렇게 인드라이브 주셨습니다. 그래서 잘 들어가겠습니다.
여행 즐겁게 하시고.
예. 또 언젠가 또 어딘가 뵙겠습니다. 또.
다음 기회에 한번 뵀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조심해서 가시고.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없어가 그냥 갔다 와요.
예. 예, 감사합니다. 오케이. 아, 이제 남부 터미널로 이동합니다. 사바나켓으로 갈지 타켓으로 갈지 일단은 터미널로 이동해서 버스를 타도록 하겠습니다. 저녁이 되니까 또 이렇게 다르네요.
드라이브 친구가 잘 태워줬어요. 잘 도착해가지고 지금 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조금 이른 시간에 도착을 해가지고 조금 기다려야 되는데 저 옆에 보면 큰 시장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밥 먹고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또 여행을 가려는 사람들로 터미널은 가득합니다. 오늘 여기서 버스표를 구매를 했고요. 8시 출발한다고 합니다. 요란합니다. 요란해. 멋져. <laughs> 일단 배고프니까 식사를 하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화장실에 도착했습니다. 아, 휴게소구나. 여기서 이제 소변을 보고 이렇게 먼 길을 가는 자동차들이 있습니다. 은근히 많이 흔들렸는데 잠을 자느라 이렇게 목걸이도 이렇게 파네.
일단 화장실 갔다가 다시 차를 타도록 하겠습니다. 요란합니다. 요란해. 멋져. <laughs> 일단 배고프니까 식사를 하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남부 터미널 옆에 있는 딸랏 라오입니다. 여기는 이제 시장이 형성되어 있는데, 오, 엄청납니다, 규모가. 귀엽다. 새끼 고양이. 귀여워. 각종 음식이 가득합니다. 이건 꿀 같은데? 예, 과자 같은 것도 많이 팔고, 이거는 소스 같은 거구나. 여기 샌드위치도 팔고, 떡도 파네, 이렇게. 와, 진짜 한참 들어가네. 여기 이제 한 단계 끝났고, 여기는 이제 정육점인가 봐요. 여기는 과일도 팔고, 이쪽은 야채. 이거 버섯 같은데? 이건 3만 킵 하는 거. 여기는 거위 같은데? 이건 죽순 15, 15,000킵이겠죠? 엄청나네, 딸라사오가. 여기는 이제 노래 부르는 분도 있고, 여기는 이제 과일 이렇게 팔고, 여기 고추 이렇게 파네. 과일도 팔고, 저 끝까지 그거네. 땅콩. 마늘. 땅콩이 아니네. 이 생강.
이건 바나나 15,000킵. 하나봐. 시장놀이 라나한 <laughs> 손님. 여기는 이제 사장님. <laughs> 아, 이렇게 애들도 이렇게 가게 일을 도와주고 있나 봐, 이렇게. 아, 이렇게 많이 파네. 여기는 무슨 가게인데? 아, 여기 휴대폰 그거 하고 파는구나. 오, 저 끝까지 가게야. 가전제품도 파네. 엄청납니다. 그래서 이쪽에 이제 남부터미널 가기 전에 여기서 이제 음식이나 간단하게 먹을거리 구매해서 사가면 될 것 같습니다. 딸랏 라오입니다. 와. 이렇게 팔고 있어, 이렇게 이것도. 일단 여기 간식 볶음밥하고 챙겼는데 먹을 만한 게 있나 돌아다녔는데 신기한 것도 있어. 이거 박쥐 같은 느낌도 되고 무슨 고기가 있어요. 이것도 신기하다. 이건 벌집이구나. 와, 이거 벌집 이렇게 파는구나. 애벌레구나, 애벌레. 애벌레 움직이고 있어. 여기도 있네. 와, เท่าไหร่? เท่าไหร่?
โลหนึ่ง 750,000
1 개, 아, อีก 1 กิโล 1 กิโล เท่าไหร่?
750,000.
750,000? 이 벌레. 안에 보글보글. 아, <laughs> 갑자기. 아, 저게 맛있는 건가 보다. 이렇게 많이 파네. 아, 이렇게 더 비싸네, 여기는. 그러니까 이렇게 많이 파네. 근데 군침이 이렇게 도는 이유는 뭘까? 아, 여기 또 뭐 이렇게 파네. 간식 같은 거 하나 사서 하면 되는데. 아, 요거 하나 먹으면 되겠다. 아, 여기 이렇게 버스 타러 가고 있습니다. 아주 화려하네요, 그냥. 복잡해, 복잡해. 지금 체크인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일단 왔는데 사람들이 많이 없네. 많이 있네. 그래서 아까 그 친구를 짱을 만나야 되는데 짱이 안 보여. 친구들이 아까 보일 텐데. 사람들 많다.
여기 있네. 오늘 우리 만난 짱입니다. <laughs> Hello. 사바나켓 가는 버스에서 만났습니다. 이렇게 sleeping으로 돼 있고 이렇게 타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I see. Can I? Thank you. 아, 여기서도 신발을 이렇게 비닐에 넣어야 된다 그러네요. 오늘 신발 두 개 다 비닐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탑승 하나 보네요. ຂອບໃຈ. 오케이. 오늘 짱이 많이 들어가지고 지금 여기 번호 해가지고 하는데 이렇게 또 방이 있습니다. 한번 안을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기가 굉장히 좁은데요? 여기서 이제 22번. Second floor? <laughs> 아, 여기가 이제 Thank you. Have a good trip. 여기서 이제 들어갑니다. 이제 22니까 여기 37인데 22가 어디지? 위에인가? 여기 와 있어요.
뭐 했지?
얘기를 해야지. <laughs> 참.
아니, 당연히 저기 없으면은 난 저기 없으니까 여기.
아, 예. Number. Here? 오케이. ຂອບໃຈ. 아, 이거 올라가야 되겠다.
왜 안 와가지고 안 오고 있나 지금 나는 답답해.
아, 참. 성격 이상하시네.
어디 있었는데?
어?
어디 있었는데?
저기 대합실에 있었죠.
내가 그럼 더 빨리 왔네.
예?
내가 더 빨리 왔네. 한 20분에 왔는데?
아유. 몇 시 20분이요?
7시 한 18분?
몇 시 왔을 것 같아요? 일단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렇게 편안하게. 일단 좋긴 한데 이제 봐야 될 것 같아요. 등 기대기도 좋고 여기 친구 여기 비밀 아지트 같은 데도 있어. 그 터널을 이렇게 좁게 한 대신 이렇게 침대로 다 구성이 돼 있어요. 여기 신발은 여기다 올려놓고 이제 누워서 가는데 여기 키 큰 사람들은 힘들 것 같아. 키가 작아야 돼. 그래갖고 지금 한번 쫙 넣어봐야지. 발을 끝에 놓고 딱 맞네. 저는 딱 맞아요. 키 170 이상 탑승 금지. 야, 이렇게 해서 가고 이제 한 180 되는 사람들은 여기 사면 안 된대. 아까 이제 한 비결에 한 물어봤는데 여기 편하게 가려면 티켓을 2개 사면 된대요. 티켓 2개 사면 혼자 살 수 있으니까 이렇게 편하게 갈 수 있다 그러네요. 그때는 이제 돈이 많이 있으니까 그런 뭐 의미가 없죠. 이렇게 해서 10시간 간다고 합니다. 네, 이제 출발합니다. 현재까지는 승차감이 굉장히 좋은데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뭔가 길이 안 좋다 그러는데 좀 기대감도 있고 조금 설렘도 있고 좀 두려움도 있고 푹 잤으면 좋겠는데 일단 사바나켓 가서 다시 한번 영상 켜도록 하겠습니다.